예, 일단은 뭐 대나무는 구도 자체는 뭐 한정돼 있어요. 그런데 표현을 얼마만큼 획을 단단히 하고 대를 기상 있게 하고 그 대잎을 이렇게 좀 구성을 잘해서 아름답게 만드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데, 뭐 특별하게 많이 할 것도 없어요. 한 바퀴 돌고 나고 두 바퀴 정도 돌면은 사실 할 게 없어, 기본적인 거는. 그 다음부터 이제 작품을 만드는 그 단계로 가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잎 때문에, 난초 잎 하는 걸 때문에 해볼게요. 이건 우리 앞에서 했을 거야. 보통 대나무를 아래에서 그리잖아요. 근데 그냥 구도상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하고 나서 살짝 진한 걸로 이쪽에다가, 자, 여기는 너무 자세히 안 해요, 그냥. 예. 그리고 이 제일 큰 이게 이거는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여기는 안 할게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해주고, 이파리 위주로 하는 거예요. 예, 잎 위주로. 자, 그러면 좀 많이 좀 넣을게요. 그래서부터 자, 세 개짜리로 개자 모양이라고 그래요. 이걸 가지고만 할게요. 처음엔 잘 안 될 거예요. 그래도 자꾸 이것도 방향이 다 같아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굵기로 조정하시면 돼. 자, 여기서 그러면 밀이 됐죠? 소가 됐죠? 이쪽에다 하나 더 그냥 이렇게 빼세요. 이게 깨져요, 그냥. 예. 이런 걸 잘해야 돼. 순간순간. 근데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이거를 좀 생각하면서 천천히 하실 수 있잖아. 해놓고 나서 바로 하려고 그러지 말고 생각을 하고 하면 돼요. 자, 하다 보면 이렇게 똑같아져요. 그러면 여기다 한 줄 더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도 붙이고 이렇게 빼고. 여기는 그러면 그냥 둬도 돼요. 아이, 복잡해. 물론 화면이 크면은 더 하셔도 되고, 예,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만 해서 줘도 돼. 끝에 가면 이런 거 있어. 예. 왜 난초를 또 왜, 아니 대나무가 왜 밑으로 왔냐 그러지 마시고, 이건 그냥 구도니까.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해 놓으세요. 그러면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떡 내려갔을 때 똑같아진단 말이야. 그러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냥 하나쯤 더 여기서 이렇게 빼세요. 그러면 여기가 공간이 다, 그러니까 중간에 허공에 매달렸지만 여기서 나온 것처럼 보이잖아. 그런 효과를 좀 보시고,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아, 왜 저기는 저렇게 하냐. 그냥 작가 마음이에요. 근데 최소한 기본은 지키자. 그러고 나서 이제 화제 쓰세요, 꼭.
이거 화제 가져왔는데.
아, 요건, 예. 어디 줘보세요.
제가 여기 요거로.
아, 요걸로 쓸까요?
네.
한매수죽 공풍류.
네.
네, 요걸로 쓸게요. 그러면 작은 붓으로 좀 쓸게요.
네.
자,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꼭 같이 쓰세요. 예, 같이 쓰세요.
요거죠, 요거. 요거.
예, 예, 그러니까 요거, 예, 체크된 거. 그냥 이쪽에다 쓸게요. 이쪽. 여긴 비워두고. 그냥 이렇게 그 세필로 연습하세요. 이렇게 잘 안 되더라도. 자, 그리고 여기 너무 붙으면, 그림이랑 붙으면 안 되니까 그 구도도 좀 생각하면서 하면은 다 늘어요. 기가 이렇게 연결된다고. 그럼 사실 여기는 이렇게 일자로 맞았잖아요. 글씨가 들어가면서 이 공간이 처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줘야 돼. 자, 이렇게 쌍곡봉으로 잡고 받쳐서, 잘 안 되면 이렇게 받쳐서 쓰셔도 돼요. 네, 저는 그냥 이렇게 오늘은 들고 쓸게요.
한배.
그리고 또 너무 막 화려하게 쓰면은 못 알아봐요, 요즘. 예, 아는 사람만 아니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 편하게. 이렇게 써도 돼요. 한매수죽. 여기 만약에 그 이쪽 공간을 이렇게 딱 맞추기가 어렵다 그러면 여기서도 한 번 더 생각해 주면 좋아요. 한 장만 더 쓰고 이걸 위로 올라갈게요. 이것도 뭐 어떤 특별한 그런 그 규칙이 있는 것보다도 이 전체적인 그 구성을 생각하시면은 금세 알아져요. 이렇게 해서 끝내고 여기다가 이제 화제 쓰시면 돼요. 자, 본문보다도 조금 작게 6월 한 다음에 본인 호 있으면 호 쓰시면 돼요.
화, 아,
그리고 도장을 어디다 찍을지도 생각하시고 여기다 찍어도 되고, 이럴 때는 공간이 없으면 두 개 안 찍으셔도 돼요. 하나만 찍어도 돼요. 그리고 이런데 그 유인 같은 걸로 찍으셔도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구도까지 같이 해보세요.
대박인데.